경력 최소 십오 년 이상, 자신이 맡은 분야에서 최고 기술자를 뜻하는 대한민국 명장은 실력은 기본, 직업을 살리기 위한 활동들을 종합적으로 심사 후 선정되는데요. 첫 번째로 소개할 명장은 광주 일식의 대표주자, 수많은 유명인뿐만 아니라 역대 대통령들도 광주에 왔다 하면 찾는 솜씨입니다. 소문난 맛집인 걸 증명하는 듯 수상 경력도 어마어마한데요.
네, 저는 대한민국 명장 조리 분야의 명장이 된 안유성입니다. 어, 서울에 이제 요리를 배우러 무작정 상경을 했는데요. 그 초밥집에서 이렇게 현란하게 초밥을 춤추듯이 지는 그 모습을 보고 홀딱 반해가지고, 야, 내가 일식을 해야 되겠다. 그리고 초밥을 만드는 조리사가 돼야 되겠다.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마음을 먹고, 어, 일본 유학길에도 오르고 나름대로 이제 계속 공부를 많이 했었죠.
일본 유학 시절 국내 식재료를 수입하는 초밥집을 보며 한국에 돌아가면 우리 지역의 맛을 널리 알려야겠다고 다짐했는데요. 그렇게 탄생한 게 바로 남도 초밥입니다.
어, 쉽게 생각하시면 우리 지역에서 쉽게 볼 수 있는 그러한 식재료들이에요. 벌교의 꼬막이라든지, 그 다음에 무안의 산낙지라든지, 그리고 담양의 죽순이라든지, 이러한 고급 식재료를 가지고 우리 남도만이 즐길 수 있는 그러한 초밥을 만드는 게 제 목표입니다.
단순히 일식을 흉내내는 게 아닌 나만의 색을 입혀야 한다는 안유성 명장. 음식에 대한 진정성이 남도 식재료를 통한 식문화 발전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지금, 어, 지금 얼마 전에, 며칠 전에 끝난, 어, 제일 회 그 초밥왕 대회를 제가 개최를 했어요. 그래서 전국에 있는 초밥을 만드는 장인들, 명인들이 오셔가지고, 어, 겨루는 진검승부를 하는 초밥왕 대회를 해가지고, 어, 세계의 초밥을 하는 사람들이 우리의 식재료를 이용한 초밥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 광주로 올 것 같습니다.
지난 십오 일 광주에서 열린 제일 회 미스터 초밥왕. 기술 경연만을 위한 자리가 아닌 전국에서 모인 후배들을 위해 삼십 년간 현장에서 쌓아온 노하우를 공유하는 대회였습니다.
그때 지었던 김치초밥이라든가 불고기 초밥, 그 다음에 육회초밥, 이런 게 이제 후배들한테 다 전해가지고 전국 어디에서나 다 그런 초밥을, 남도식 초밥을 만들고 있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그런 선구자적인 역할을 지금 하고 있어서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단순히 기술만 좋아서 오를 수 있는 자리가 아닌 만큼 음식 개발에만 그치지 않고 요리를 통해 지역에 선한 영향력을 전하고 있었는데요. 장애인, 취약계층을 위한 시식 행사 등 자신만의 방법으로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는 안유성 명장.
이걸 이제는 숙련 기술을 이용해 가지고 학생들, 그 다음에 재능기부, 그 다음에 소상공인들의 지금 굉장히 경제도 많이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래서 소상공인들의 그러한 경영 노하우나 이러한 것들을 공유하고 싶고, 이제 그, 그게 이제 가장 하고 싶은 일들입니다.
호남에서 탄생한 첫 조리 명장인 만큼 안유성 명장에게 대한민국 명장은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입니다.
요리를 배우러 서울이나 프랑스, 일본 유학을 많이 가거든요. 그런데 오히려 저는 내 지역으로 와서 이 로컬 음식, 남도 음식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게 대한민국 명장이 되는 큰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어, 조리 기능장, 그리고 그 다음에 우수 숙련자, 그 다음에 명장의 길이 있습니다. 근데 이건 멀고 험한 길이지만 요리를 배우다 보면은 숙련 기술이 쌓이고 쌓이다 보면은 우리 후학들도 대한민국 명장이 될 수 있는 그러한 자격들이 다 갖춰진 것 같습니다. 우리 남도 음식을 요리를 발전시키고 같이 함께 뜁시다.